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여러분은 어디까지 알고 계시나요? 피겨의 여왕 김연아? 쇼트트랙? 영화 국가대표? 더 있나요? 그럼 혹시 평창 동계올림픽이 어떻게 열리게 되었는지 알고 계신가요? 동계올림픽 도시 선정은 개최하기 칠 년 전에 결정되는데요. 평창 동계올림픽은 이천삼 년, 이천칠 년, 이천십일 년까지 무려 세 번의 시도 끝에 올림픽 도시로 뽑히게 되었답니다. 그러면 왜 세계는 대한민국의 평창을 개최지로 선정했을까요? 한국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평창은 강원도 중남부 내륙 고원에 위치한 지역으로 기온의 연교차가 심해 같은 위도의 다른 지역에 비해 기온이 낮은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눈이 많이 오고 잘 녹지 않기 때문에 스키장이 위치하기에도 좋은 환경이죠. 그 중에서도 알파인 스키 경기가 펼쳐질 평창의 용평리조트는 월드스키 어워즈에서 사 년 연속으로 상을 수상할 만큼 우수한 시설을 갖추고 있답니다. 게다가 평창군은 발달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위한 스페셜 올림픽 동계 경기를 개최한 적도 있어요. 그럼 모든 경기가 평창에서만 열릴까요? 아니에요. 종목에 따라 강릉, 정선에서도 경기가 진행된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는 총 열다섯 개의 종목이 열리는데요. 평창에서는 바이애슬론, 크로스컨트리 스키, 프리스타일 스키, 노르딕 복합, 스키 점프, 스노보드, 봅슬레이, 루지, 스켈레톤이 열리고, 정선에서는 알파인 스키, 강릉에서는 피겨 스케이팅, 스피드 스케이팅, 컬링, 아이스하키, 쇼트트랙 스피드 스케이팅이 열린답니다. 아참, 이번 평창올림픽에서 새롭게 추가된 종목들이 있다는데요. 함께 알아볼까요? 스노보드 빅에어는 건물 십 층 높이에서 뛰어올라 공중에서 퍼포먼스를 보이는 스포츠로 설원의 서커스라고도 불리는데요. 생각만 해도 정말 짜릿하죠? 다음은 스피드 스케이팅 매스 스타트인데요. 매스 스타트는 집단 출발이라는 뜻으로 레인의 구분 없이 여러 선수가 한꺼번에 달려 순위를 가리는 종목이에요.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 이승훈 선수의 활약으로 유명해졌던 종목이기도 하죠. 이것뿐만 아니라 남녀 혼성 경기인 컬링과 알파인 스키 팀 이벤트도 열린다고 하네요. 남성과 여성 모두가 하나 되는 올림픽. 하지만 처음부터 함께했던 것은 아니랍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제일 회 동계올림픽 대회에서 여성이 출전할 수 있는 종목은 피겨스케이팅뿐이었고 여성 참가 선수는 전체 선수의 약 사 퍼센트였다고 해요. 하지만 이천십 년에는 여성 선수의 비율이 사십이 점 구 퍼센트에 도달했고 이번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에는 역대 가장 많은 여성 선수들이 모든 종목에 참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는 동등한 권리가 있다는 것이죠. 이 권리는 여성뿐만 아니라 장애인에게도 마찬가지랍니다. 혹시 패럴림픽을 아시나요? 패럴림픽이란 장애인들을 위한 올림픽이에요. 패럴림픽이라는 단어는 초반에는 하반신마비라는 뜻의 paraplegia와 올림픽의 합성어였답니다. 그러나 다른 장애가 있는 선수들도 함께 참여함에 따라 의미가 바뀌게 되었어요. 나란히를 뜻하는 para라는 단어와 결합해 올림픽과 동등한 위치에서 열리는 대회라는 의미로 바뀌었답니다. 그렇다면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은 언제 열릴까요? 패럴림픽은 올림픽 폐막 후 삼월 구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린다고 하는데요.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구촌 사람들의 열정이 하나로 모여 조화를 이룰 때 올림픽 정신이 나타나게 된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꼭 보러 오실 거죠? 사람과 사람을 잇는 올림픽, 가능성을 열어가는 올림픽, 평화를 잇는 올림픽, 모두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올림픽. 그것이 바로 이천십팔 대한민국 평창 동계올림픽입니다.